지난 주간에 보았듯이 대제사장 가야바의 말은 사실상 예수를 죽이라는 그런 명령에 다름 아니었습니다. 한 사람이 죽어서 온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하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똑같은 이야기지만은 가야바는 전혀 다른 뜻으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주의 일에 이런 일들이 다 사용됩니다마는 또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것은 아니죠. 하나님은 이렇듯 저렇듯 하나님의 일에 진보를 이루시는데 대제사장 가야바는 예수님을 그야말로 죽이려고 했고, 또 하나님은 그런 가야바라도 들어서 악의 도구로라도 사용해서 우리 주님을 죽음의 길로 이렇게 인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려고 하면 이렇게 하시나 저렇게 하시나 하시는데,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일로 하나님의 일에 동참해야지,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비난하고 또 판단하고 또 끊임없이 자기 뜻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그런 모습으로 나타나서는 안 된다. 그 대제사장 가야바는 바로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전부 하나님의 일을 이야기하지만은 정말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그 일에 있어서 우리 주님의 일에 누가 도움이 되느냐, 그것은 하나님의 편에 서야지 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대리적인 이런 속죄 개념이 이스라엘의 제사법의 본질이죠. 이미 대제사장은 그것을 알고 있습니다. 아사셀 그런 염소가 있고 또 모든 제사가 대리적으로 드려지잖아요. 제사장이 뭡니까? 자기 자신이 백성을 대표해서 제사를 드리는 것 아닙니까? 오늘날 예배에 목회자들이 마찬가지 그런 기능을 하는데요. 그래서 누구보다도 가야바는 그것을 알고 있었어야 됐고, 물론 그가 돈을 주고 샀던 어쨌든 이미 대제사장 제도가 다 썩어가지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대제사장이 아니지만은 어쨌든 그 이스라엘 백성의 대제사장 아니에요. 이게 무슨 자리입니까? 이게 정말 그런 귀한 자리 아닙니까? 그, 그 대제사장이 아무것도 제대로 알지 못하고 이 대속의 원리를 전혀 모르고 그냥 예수를 죽이자고 그렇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두 가지로 우리가 생각해 보면 아버지의 뜻을 따르는 것이고, 그리고 자원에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원하는 순종을 원하기 때문에 아버지의 뜻을 따르되 아들의 자원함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마지못해 하는 것이 아니라 원해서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죽으심입니다. 아버지의 뜻을 따라야 되기 때문에 아직까지 시간을 기다립니다. 그래서 오늘 보면 또 빈들로 가시는 우리 주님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 주님은 이렇게 들로 가시느냐 이 말이죠. 예. 기도하러 가시는 것이죠. 오늘날 신앙이 다 세련되고 다 잘 믿어서 그저 그냥 편하자 편하자 전부 다 그렇게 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그게 한국교회 지금 가장 큰 문제예요. 뭐 선조들 신앙 따지고 그들이 잘 믿었니 안 믿었니 따지지만은 정작 우리가 부지런을 떨고 있냐 이 말이죠. 그게 배워야 될 거예요, 여러분들. 누가 뭐라 그래도 아침에 일어나서 밭을 가는 그 농부의 부지런함이 있어야 나라가 살고 되는 거지. 전부 전부 헤아리기만 하고 우리 주님도 또 빈들로 이렇게 가는 모습을 보면 정말 주님이 부족한 게 있어요? 모자란 게 있어요? 뭐가 있어요? 그래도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자원해서 드리려고 오늘 보시면 또 유대인 가운데 드러나게 다니지 아니하시고 제자들과 함께 빈들로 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곳이 어딘지 또 생각해 볼 수 없지만은 다만 알 수 있는 것은 숨어 들었었다. 잠깐 잠시 동안 피하셨다. 그리고 아마 이 제자들에게 기도를 시키셨을 것이다. 그리고 주님께서도 기도하면서 때를 기다리시는, 그리고 이제 유월절이 가까워오는 이런 시점에서 자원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주의 일을 할 때 항상 하나님 편에서 생각해야 됩니다. 항상 주의 일을 섬기는 그런 우리 주님의 모습, 이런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가 기억할 것이 바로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이 직분을 이렇게 주셨을 때는 다 그 직분에 맞는 그런 바라보는 것이 있어야 되는데 시대가 막히니까 가야바는 그것을 보지 못하니까 전체 백성들이 지금 대속의 역사, 대속의 원리를 알지 못합니다. 이것이 바로 주님이 죽으시는 그런 상황인 것입니다. 주님께서 아버지의 때를 기다리면서 빈들에 계셨습니다. 빈들이 어떤 곳일까요? 빈들이란 말이 뭘까요? 들이 비어 있다는 말일까요? 빈들이 뭘까요?
사람이 없는 곳이겠죠. 사람이 없는 곳이 빈들 아니겠어요? 아마 경작하지 않는 땅, 그런 것을 생각해 볼 수 있겠죠. 들은 다 들이겠죠. 그러나 사람이 곡식을 가꾸고 하는 그런 들, 사람이 씨를 뿌려놓은 것은 빈들이라고 하지 않겠죠. 빈들이라는 것은 그냥 광야, 사람의 손이 미치지 않는 그런 빈들, 그런 빈들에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 그런 준비를 많이 시키는 것을 우리가 성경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주님을 만나는데 기계적으로 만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영적으로 또 깊은 감동 가운데 주님, 하나님을 만나는 그곳이 바로 우리는 빈들이 아닌가라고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역사를 그르칩니다. 자연은 하나님의 역사를 어떻게 보면 순종합니다마는 사람들은 끊임없이 그르칩니다. 그러니 사람을 떠나서 빈들에 가서 이렇게 기도하는 모습, 이것이 사실 중요합니다. 우리 십자가지기 교회도 이런 빈들의 기도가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가장 도심에 이 이태원에 어떻게 보면 문명에 찌든 이곳에 있어요. 우리는 이곳에 빈들의 그런 향기를 불어넣어야 돼요. 뭐 사랑의 교회 오정현 목사님은 야생적인 신앙을 갖자, 야성을 갖자 그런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이 말씀인지 모르겠습니다. 네. 빈들의 어떤 그런 정서가 사랑의 교회도 그 강남에 있으면서 얼마나 문명에 찌들어 있습니까? 거기에서 전부 옷을 입고 나오는 모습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보면 그게 아니다 이거죠. 우리가 문명을 무조건 비판할 필요는 없지만은 어쨌든 우리가 잘났다 하지 말고 똑똑하다 하지 말고 빈들이 필요한 거거든요. 빈들의 신앙이 필요한 거거든요. 거기에서 마른 풀을 보고 또 빈들에서 피어있는 그런 꽃을 보면서 하늘의 별을 보면서 다 빈들의 체험을 하거든요. 빈들에서 엘리야도 바울도 다윗도 야곱도 다 빈들의 체험을 했잖아요. 엘리야도 그릿 시내가와 사르데 과부와 그 또 브엘세바에서 그런 빈들의 준비를 하고 이제 아합과 아합과 그 이세벨의 바알과 아세라 그런 그 선지자들, 그 뭐 선지자도 아니지만은 그런 무리들과 다투러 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도 바울도 아라비아에서 빈들의 체험을 했잖아요. 네. 그리고 다윗도 얼마나 쫓기면서 빈들의 체험을 했습니까? 이 빈들의 체험이 있어야 강건해져요, 사람이.
저도 정말 돌아가고 싶은 것이 바로 이 빈들에 앉아있던 제 모습이에요. 너무나 찌들어가고 너무나 형식주의가 돼버리고요. 아무것도 모르는 듯 하지만은 그래도 이때는 열심이 있고요. 순수함이 있고요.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이 있고요. 판단하는 것은 없었지만은 그런 것이 바로 빈들입니다. 야곱도 빈들의 수업을 받았기 때문에 열두 지파의 조상이 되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야곱이 어떤 도시에서 시, 어, 훈련을 받은 게 아니라 그가 밧단 아람으로 올라가면서 돌을 베고 자고 그때 오르락 내리락 그러는 천사들 가운데서 주님을 만나고 또 얍복에서 하나님의 얼굴을 뵙고 이런 것들이 다 바로 빈들의 수업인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빈들의 수업을 귀한 것으로 여겨야 됩니다. 우리 주님께서도 빈들의 수업을 받으셨다. 이런 것은 우리에게 모범을 보여주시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를 알려주시는 그런 하나님의 귀한 은혜인 것입니다. 요새 얼마나 자연이 아름답습니까? 예. 우리는 우리 형편을 쫓아서 정말 잠시의 여유를 가지고 하나님의 섭리를 살펴보는 그런 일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히브리서 오 장 칠 절의 말씀에 보면 그는 육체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 말씀을 자주 보게 되는데요. 우리 주님께서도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려드렸다. 육체에 계실 때에 죽음에서 구원하실 하나님께 올려드렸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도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다면 우리가 어찌 기도할 게 없다면서 누워 있겠고 어찌 기도할 게 없다 그러면서 헤아리고 있겠습니까? 주님도 기도하셨는데 유대인들은 유월절이 가까워오니까 이제 예루살렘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자기를 성결하게 하기 위하여 오십오 절에 보면 유월절 전에 시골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갔더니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결례는 없습니다. 이건 다 자기들이 만든 것입니다. 이거 쓸데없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다 형식주의고 다 제사장이 뭐예요? 이렇게 남기고 저렇게 남기고 하려고 만든 것이고요. 하루라도 더 오라 해서 왔다 갔다 해야 뭐가 남을 거 아니에요. 그 다 하는 일 아닙니까? 예.
하나님의 명령 외에는 이렇게 만들면 되는 게 아니에요. 그들은 성결하기 위하여 왔다는 것인데, 성결이 뭐예요? 거룩하게 하는 것인데 자기의 마음을 찢어야 되잖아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으라 하고 했는데, 마음을 찢어야 하고 아버지께 구별해서 드려야 그것이 거룩이고 성결인데 이들은 형식에 빠져 있습니다. 자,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유월절을 준비하는 두 모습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하나는 아버지의 때를 기다리면서 빈들에서 울면서 통곡하는 주님의 모습이 있고요. 또 하나는 도시 예루살렘에 모여서 성결하게 한답시고 무슨 의식을 거행하고 뭐 여러 가지 의식이 있겠죠, 여러분들. 뭐 금식을 뭐 이전에 한다거나 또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들이 만들어내는 뭐 부정한 것을 얼마 동안 만지지 않는다거나 율법에 나온 것 외에 말이에요. 그들이 만든 미슈나 말이에요. 탈무드 이런 거 말이에요. 그런 것을 만들어 가지고 어떤 거룩하게 하니 거룩하게 하니 이게 다 대조적인 모습이 보이잖아요. 우리가 이제 다음 주에 보면 십이 장 일 절 보면 유월절 말이 나오잖아요. 딱 유월절이란 말이 나오는데 이제 주님이 유월절 양으로 이제 돌아가시는데요. 이 유월절을 준비하는 두 모습, 여기에서 우리는 정말 그러한 속을 내어놓고 옷을 찢는 것이 아니라 심령을 찢어서 아버지께 드리는 그런 우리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그런 기도와 그리고 그렇지 못한 사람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무엇이 기독교입니까? 기독교는 형식에 있지 아니하고 중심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그 앞에 나아가는 것이 바로 기독교입니다. 우리 주님은 기독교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면 다른 사람들은 다른 종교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을 뿐인 것입니다. 그들이 예수를 찾으며 성전에 서서 말하되, 이제 예수를 찾아서 죽이려고 그들이 이제 찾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가야바가 예수를 죽이라는 그런 명령을 내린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왜 예수를 찾습니까? 예수를 찾는 여러 모습이 있는데 그들은 예수를 죽이려고 지금 찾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를 왜 찾습니까? 예수를 왜 찾습니까? 예수는 나의 주요, 나의 인도자요, 환난 날에 내가 피할 바위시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산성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의 빛이시요, 등이시요, 나의 모든 것을 인도하시고 주장하시는 그 예수를 찾습니다. 여러분, 많은 연약한 사람들이 예수를 찾았습니다.
바디매오도 찾았고 또 귀머거리도 찾았고 또 미친 사람도 찾았고 세리도 찾았고 창기도 찾았습니다. 가장 예수를 고급스럽게 찾는 사람이 누굽니까? 그들은 예수를 지금 죽이려고 찾고 있습니다. 예수를 찾되 무엇으로 찾습니까? 그저 예수는 나의 부족한 것을 조금 채워주는 어떤 인생의 액세서리로 예수님을 찾습니까? 아니면 예수를 죽이려고 찾습니까? 우리는 예수를 찾는 것이 믿음이라면, 예수 앞에 나가는 것이 믿음이라면, 진정 예수를 섬기고 그 예수가 우리를 부르는 음성을 듣고 예수 앞에 나아가야 될 줄 믿는 것입니다. 진정 유월절을 준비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때를 구하고 하나님이 원하는 것을 우리가 되돌려드리는 그것이 유월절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중심으로 자기를 부인하고 연약해지는 것, 그것이 유월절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일은 궁극적으로 하나님이 행하십니다. 인간의 교만으로 되지 않습니다. 우리 인간이 움직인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행하시는 것입니다. 빈들에 이러한 준비가 우리의 생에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너무나 급하게 움직이고 너무나 바삐 움직이는 이런 세상에서 우리 신앙도 우리 경건도 우리 기독교도 너무나 문명에 휩쓸려 가는 것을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가장 큰 피해를 입는다고도 말하지만은 우리가 피해를 입었다고 말하기보다는 우리가 누구를 탓하겠습니까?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다시금 허리를 동여매고 옛날의 신앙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선조들의 신앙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이번에 우리가 천마산 기도원에 갔을 때 아무도 없고 우리 몇몇만 앉아서 기도하는, 옛날에 제가 그곳에 가봤는데 앉을 데가 없어서 기도할 곳이 없던 그곳이었습니다. 그 자리는 다 앉고 싶어서 앉을 수가 없는 그런 자리인데 행하니 아무도 없고 어느 여성도 한 분만 울면서 제 귀에 들리니 어떻게 안 듣겠습니까? 한국교회가 기도하게 해주시옵소서. 한국교회가 깨어있게 해주시옵소서. 그 밤 열두 시가 넘었는데 어느 여성도 한 분이 와서 그렇게 기도하는 음성이 얼마나 제 귀에 처량하게 들리던지요. 이게 한국교회의 모습이 아닌지요. 천마산 기도원에 그 북적북적 하던 그때는 다 어디에 가고, 어찌 한국교회가 부흥을 이야기하고 어찌 한국교회가 이전보다 나아졌다고 자랑하고 한국교회가 더 뭐가 더 나아졌겠습니까? 교회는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들. 교회는 뭔가 모르는 백합화의 향기가 있어야 됩니다. 야생화의 향기가 있어야 그게 교회입니다. 그런 향기를 실어 날라야 됩니다. 이 이태원에, 이 세속에 찌든 이곳에 우리가 새롭게 빈들의 정신을 부어넣어야 됩니다. 그것이 우리 십자가지기 교회의 소명이라고 저는 생각해 봅니다. 우리 주님께서도 사람들과 의논하지 않았습니다. 제자들만 데리고 빈들에 가셔서 기도하시고 이제 죽음을 준비하시고 다음 주에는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시는 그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겸손합시다. 전부 다 나를 비우고 낮추고 정말 나는 아무것도 없었던, 계획조차도 없었던 그러한 초심으로 돌아가서 하나님 앞에 다 맡기고 하나님의 이끄심을 의지하는 그런 제가 되고 여러분이 되시고 한국교회가 되고 우리 십자가지기 교회가 되는 그런 일이 있기를 마음속으로 기원해 보는 것입니다. 한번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진실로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 야곱과 같이 엘리야와 같이 또 사울과 같이 우리 주님께서도 광야에서 기도하셨습니다. 빈들에서 기도하셨습니다. 사람의 손이 닿지 않은 그 들에서 기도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시대에 아버지여 귀한 은혜를 받은 성도로 살아가고 있는데 정말 우리도 이러한 빈들의 기도가 있어야 되며 빈들의 준, 준비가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십자가지기 교회가 빈들에서 기도하는 그런 기도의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이태원에 있으면서 문명을 쫓아가거나 세속을 쫓아가지 않게 도와주시고 은연중에 세속에 물들어가지 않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정말 그들이 필요한 것이 빈들의 향기라는 것을 기억하게 도와주시고 우리가 아버지여 열심히 기도하고 준비하여서 빈들의 향기를 저들에게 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전달하는 그런 역사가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는 전도지를 놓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너무나 미약하고 부족해 보이지만 하나님 원하시면 성령의 검이요 말씀의 검이요 이 전도지가 귀하게 사용될 줄 믿습니다.
이 뒷동네에 있는 저 아버지여 재벌들, 또 잘 사는 사람들, 우리가 그들에게 아버지여 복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들이 아버지여 세상의 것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야 된다는 것을 깨닫는 그런 일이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병철 그 가문에도 우리가 아버지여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 앞에 있는 또한 아버지여 그런 이 이태원 아버지여 이 거리에도 우리가 이 전도지를 들고 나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슬람권에게도 이 전도지가 잘 활용되어서 영어로도 읽히고 한글로도 읽혀서 그들이 주님의 복음의 진리를 깨닫고 아버지여 돌아오는 역사가 있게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여호와의 증인과 이 모든 근처에 있는 그런 아버지여 여러 모습의 습속들을 우리가 아버지여 좀 변화시킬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 우리 교인들 지켜주시고 한 영혼 한 영혼을 지켜주시고 피곤하고 고단치 않게 도와주시며 특별히 연약한 우리 사모님들 하나님 아버지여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 아버지여 남선수 목사님 가정에 사모님 도와주시고 우리 또 김원진 전도사님 사모님도 하나님 건강하게 붙들어 주셔서 정말 어려움이 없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건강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 주일학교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사랑하여 주시며 우리 주일학교 학생들이 어릴 때부터 말씀을 듣고 잘 자랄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지도하신 우리 전도사님 위에도 한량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에 오가는 그런 발걸음이 많습니다. 우리는 그들의 영혼을 감히 다 아버지 헤아릴 수 없으나 주님 보내시는 영혼은 잘 우리가 섬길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함을 드렸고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